한성컴퓨터 H57 DGA4560 제품이네요. 전에도 한번 G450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되게 가성비가 되게 높은 제품이라고 저희가 소개를 드렸었던 것 같아요. 드릴 때.
내가 얘기를 하면은 G4560 제품은 항상 얘기하지만 그 카비레이크 시리즈의 정말 유일한 가성비 제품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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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게 CPU 교체도 가능한 제품이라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 CPU 교체하고 싶은 분들은 교체해도 되지만, 그래픽은 내장인가?
네네.
HD610.
지금 따로 그래픽카드는 들어있.
예, HD610이면 저거면 이제 뭐 간단한 캐주얼 게임 정도나 아니면 그다음에 4K 동영상 보기엔 딱 좋죠 이제.
네네. 그리고 1TB HDD가 들어가 있고요. 아무래도 디자인 자체도 좀 깔끔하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모던하게 잘 나와 있어요.
그러니까 그냥 무난한 디자인이고, 무난한 디자인인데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그 아무래도 그 좀 저가형이다 보니까 무게는 좀 희생했다는 거 그거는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.
예, 예. 무난한 디자인이에요. 예, 예.
20살 때 이럴 때 힘 좋잖아.
응?
20살 때 이럴 때 힘 좋잖아.
응, 응.
그러니까 힘 좋은 대학생들이 남자애들 이렇게 백팩 메고 다닐 때 백팩에 한 대씩 정도는 메고 다니면서 레포트하고 이럴 때는 아주 가성비가 훌륭하지.
응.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CPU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서 지금은 어느 정도 타협해서 구매를 했다가 나중에 CPU를 업그레이드를 해서 예, 예.
그리고 USB는 3.1 USB-C 단자 하나, 3.0 두 개, 그 다음에 그 이쪽에 2.0 하나에서 4개 있는데요. 이게 특징은 여기 뭐냐면 D-sub 단자가 있어요. D-sub. 요 D-sub가 있어요. D-sub 보이시죠? D-sub. 요거가 있어가지고 그 어디 갔을 때 PT 할 때 보면 D-sub로 할 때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럴 때 편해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대학생분들이 근데 솔직히 PT에서도 많이 쓰잖아요. PT 같은 것도. 그래서 많이 하니까 예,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니까 그런 거 하거나 할 때.
그리고